미국의 상호관세 25% 부과 시한을 이틀 앞두고 정치권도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윤석열 정부에서 막혔던 각종 쟁점 법안을 다음 주 처리할 방침인데, 국민의힘은 필리버스터를 통해 총력 저지한다는 방침입니다. 국회 연결합니다. 김다현 기자.
네, 국회입니다.
네, 관세 협상 시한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여야 분위기부터 정리해 주시죠.
네, 더불어민주당은 정부의 관세 협상을 뒷받침하기 위해 물밑에서 총력 대응하겠다는 뜻이 확고합니다. 농해수위 위원들이 주축이 된 민주당 전국농어민위원회는 오늘 미국 대사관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트럼프 행정부는 대한민국 농어민의 희생을 강요하지 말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미국 농축수산물 시장 개방 압력에 농민 불안이 극에 달했다면서 이런 통상 압력은 동맹이 할 짓은 아니라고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대한민국 농업과 농민은 더 이상 쥐어짤 마른 수건이 아닙니다.
네, 이제 협상 시한이 이틀밖에 남지 않은 만큼 지도부에서도 우려와 답답함이 섞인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민주당 원내 핵심 관계자는 YTN과의 통화에서 정부는 협상력을 키우는 전략으로 가는 수밖에 없다고 말했는데요. 오늘 아침 미 대사관 앞의 기자회견에 대해서도 협상 테이블에 앉은 정부의 운신의 폭을 넓힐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는 눈치입니다. 국민의힘은 발언 수위를 점점 높이고 있습니다. 국회 외교통일위원회 야당 간사 김건 의원은 일본 그리고 유럽연합보다 협상력이 부족해서 너무 짧은 시간 안에 무언가를 해야 하는 벼랑 끝에 몰린 상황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송언석 비상대책위원장도 쌀이나 30개월 이상 소고기 수입 문제 등이 논란이 될 수 있다면서 특히 일본과 유럽연합처럼 관세 15%를 마지노선으로 제시했습니다.
우리도 15%를 지키지 못한다면 그 협상이 굉장히 잘못된 협상 결과라고 국민들께서 받아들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네, 민주당에서는 쟁점 법안 처리에 속도를 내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7월 임시국회가 다음 주 월요일, 그러니까 4일에 끝이 나는데요. 민주당은 입법 드라이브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당장 어제는 윤석열 정부의 재의요구권에 막혀 두 차례 폐기됐던 농업 입법이 소관 상임위원회 문턱을 넘었습니다. 민주당은 다음 달 4일 본회의에서 노란봉투법과 상법 개정안, 방송 3법, 농업 2법 등 쟁점 법안들은 통과시킨다는 계획입니다. 국민의힘은 민주당 주도의 법안 처리 속도전에 반발해서 무제한 토론, 그러니까 필리버스터를 예고했고요. 다음 주 의원 전원에게 비상대기령을 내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야당 원내 핵심 관계자는 YTN에 방송 3법과 상법 개정안, 노란봉투법 등 5개 법안에 대해 필리버스터를 진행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다음 달 5일 자정, 7월 임시국회가 끝나면 곧바로 8월 임시국회를 소집해서 필리버스터를 계속 이어간다는 계획입니다. 본회의 상정 순서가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 민주당은 상황에 따라서 대처하겠다며 국민의힘이 더 이상 국정 발목 잡기를 하지 않길 바란다고 경고했습니다.
네, 여야 당권 레이스 상황도 전해주시죠.
네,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선거에 나선 정청래, 박찬대 후보는 어제 8.2 전당대회를 앞두고 진행된 마지막 TV토론회에서 맞붙었습니다. 두 후보는 대부분의 사안에서 생각이 비슷했고요. 특히 조국 전 조국혁신당 대표의 사면에 대해서는 대통령의 고유한 권한이라며 말을 아꼈습니다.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민감한 사안에 대해서 대통령의 특수 고유 권한에 대해서 왈가왈부하는 것은 옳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면권자의 입장을 존중하고 우리는 의견을 좀 자제하고 다른 방식으로 전달하는 것이 적절하겠다.
네, 또 남북관계 방향에 대해서도 평화가 경제이고 민생이라면서 오는 10월 말에 열리는 APEC 정상회의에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을 초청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국민의힘 차기 당대표 선출을 위한 전당대회도 오늘 후보 등록을 시작으로 닻을 올립니다. 지금까지 당대표 출마 의사를 밝힌 건 김문수 전 고용노동부 장관과 조경태, 안철수, 장동혁, 주진우 의원, 또 장성민, 양향자 전 의원 등입니다. 찬탄, 반탄파의 대결 구도를 중심으로 인적 쇄신과 전한길 씨 입당, 또 신천지 논란 등 다양한 사안이 꼬여 있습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전해드렸습니다.